안녕하세요. 살림하는 남자 봉티비입니다. 가끔 현관문을 열고 닫을 때 쾅 하고 빨리 닫히는 경우가 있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도어클로저 속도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도어클로저 옆쪽을 보면 나사가 두 개 있는데요. 저희 집 제품은 나사가 한 개뿐입니다. 나사를 일자 드라이버를 사용해 오른쪽으로 살짝 돌려주세요. 오른쪽으로 너무 많이 돌리면 속도가 너무 느려지거나 고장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.
여러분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
다시 나사를 왼쪽 방향으로 돌려주세요. 나사를 조금씩 돌리면서 속도 조절을 해주세요. 많이 돌리면 너무 빨리 닫힙니다. 이제 문 닫히는 속도가 적당하네요. 정말 간단하죠? 영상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
오늘의 영상은 어떠셨나요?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